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moza truck 휠용 multifunction stalk입니다. 각종 라이트나 방향 지시 등, 와이퍼, 리타더 등으로 활용 가능한 애드온 장비이고요. 그럼 구성품을 좀 살펴보죠. 본체, USB 케이블, 다양한 크기의 렌치, 그리고 휠베이스 장착판, 각종 나사와 연장용 quick release 어댑터, 후면엔 다양한 거치를 지원하기 위한 구멍들이 배치되어 있고요. 측면엔 컴퓨터와 연결을 위한 USB-C 포트가 있습니다. 전면 자석 플레이트를 떼어내고 휠베이스 장착용 플레이트를 결합해주죠. 그리고 동봉된 연장 quick release 어댑터를 결합합니다. 오, 실제 차량에서 조작하는 것과 흡사한 느낌이네요. 우측 와이퍼 레버의 미니 스위치는 5단계로 구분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와이퍼 레버는 위아래 pull 동작을 지원하고요. 다만 유로트럭에서 이렇게 다양한 와이퍼 설정을 지원하지 않아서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깜빡이 레버는 라이트 off, 미등, 하향등 3단계 입력과 push, pull 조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스위치로는 안개등 설정이 가능하고요. 방향지시 레버는 실제처럼 위아래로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왼쪽 아래 레버는 크루즈 모드나 retarder로 이용하면 되고요. 입력 동작은 위아래 그리고 pull 입력이 가능합니다. 휠과 스토크 레버의 간격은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았지만 손이 크거나 두꺼운 분들은 의도치 않은 입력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유로트럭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죠. 오, 역시 쌍라이트는 당겨서 조작해야죠. 깜빡이도 역시 핸들 위아래로 해주는 맛이 있네요. 너무 그럴듯한데요. 마치 정말 운전석에 앉아있는 기분이네요.
좌회전입니다.
스토크 장비 추가로 인해서 실제 같은 운전에 더 다가간 느낌이네요. 그리고 moza multifunction stalk add-on은 moza 휠베이스는 물론 일부 타사 휠베이스도 호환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깜빡이 레버는 실제 차와 같이 자동으로 복귀하는 기능을 지원하네요. 이런 디테일한 기능들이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을 좀 해보면 moza multifunction stalk 애드온은 실제 차량 같은 조작 레버 quality, 그리고 28개 스위치를 제공해서 세세한 키 설정이 가능한 점, 자동 복귀를 지원하는 방향지시 레버, 그리고 moza 휠 베이스는 물론 third party 휠 베이스까지 지원하는 넓은 호환성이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트럭, 버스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후회 없을 선택일 것 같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의 장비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꾸준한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좌회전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